보통의 팔굽혀펴기는 어깨보다 약간 넓게 벌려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뒤에 의자에 앉는다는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앉아주시면 됩니다. 어깨 정도 너비로 손을 벌려주신 다음에 손바닥이 있던 위치에 팔꿈치를 놓고 안녕하세요. 불혹몬스터입니다. 오늘은 트레이닝에서 가장 중요한 기초운동 세 가지, 팔굽혀펴기, 스쿼트, 플랭크 세 가지를 간단하게 자세부터 방법까지 가장 베이직한 방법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상체 전반을 발달시킬 수 있는 가장 기본이 되는 운동은 푸쉬업입니다. 푸쉬업의 장점은 어디서나 쉽게 할 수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동작이 한번 배워두면 크게 어려움 없이 큰 부상이 생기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손의 너비만 조절하더라도 할 수 있는 운동이 다양하고 푸쉬업을 하는 각도를 조절해서 또 가슴의 전반을 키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어, 코어 전반의 운동도 협응할 수 있고요. 팔이나 특히 삼두, 어깨도 함께 운동할 수 있습니다. 상체 전반을 키우는데 아주 좋은 운동이어서 오늘 제대로 한번 배워보시고 집에서 꼭 따라해 주세요. 어, 먼저 팔굽혀펴기를 세팅할 때는 가장 중요한 게 손바닥의 너비입니다. 보통의 팔굽혀펴기는 어깨보다 약간 넓게 벌려주시고요. 팔을 구십 도가 아니라 약간 손바닥이 안쪽으로 올 수 있게 방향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팔꿈치가 벌어지면 어깨에만 부담이 많이 가고 가슴에 부담이 안 가서 팔꿈치가 옆구리에 최대한 가깝게 가야 가슴에 부하를 줄 수 있고 어깨의 부담도 줄여줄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손목은 어깨 대 밑에, 그리고 어깨는 목에서 멀어지게. 이 자세가 됐을 때 다리를 뒤로 쭉 뻗고 숨을 들이쉬면서 내려갔다가 올라오면 됩니다. 이 동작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 이렇게 무릎을 꿇고 특히 여자분들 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팔꿈치가 뒤로 간다는 느낌으로, 옆으로가 아니에요, 뒤로. 자, 옆에서 봤을 때는 아까처럼 어깨보다 좀 넓게 위치 잘 잡아주시고, 자, 코어 잡고 귀에서 멀게 호흡은 내려갈 때 들이쉬고 올라올 때 내쉬면 됩니다. 아까처럼 좀 힘드신 분들은 무릎을 대고 쉽죠? 팔굽혀펴기는 아주 간단하게 상체 전반을 키울 수 있는 좋은 운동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팔의 위치가 좁아질수록 가슴 가운데 그리고 삼두에 집중이 되고요. 팔의 위치가 넓어질수록 가슴 전반과 가슴의 바깥쪽, 바깥쪽에 집중이 됩니다. 팔의 위치나 다리의 각도를 조절해서 가슴의 다, 각기 다른 부위를 운동할 수 있는데요. 이 부분은 제가 나중에 디테일하게 상체 운동 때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팔굽혀펴기의 가장 베이직한 부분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체의 가장 기본이 되는 운동, 맨몸 스쿼트인데요. 맨몸 스쿼트에 바벨만 올리면 바벨 스쿼트가 되는 거고요. 여러 가지 다른 스쿼트들의 자세에 기본이 되는, 기본이 되는 동작이기 때문에 지금 잘 배워두시고 어, 나중에 중량 운동을 하시더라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스쿼트도 마찬가지로 발의 너비가 중요해요. 어깨보다 조금 넓게 벌려주시고 이번에는 발이 바깥쪽으로 살짝 돌아가게. 자, 이 상태에서 뒤에 의자에 앉는다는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앉아주시면 됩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건 옆에서 보시면 앉았을 때 허리가 쭉 세워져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말리거나 안쪽으로 들어가면 힙힌지라고 해서 힙힌지가 안 되는 동작에서 내려가다 보면 허리에 부담을 많이 줄 수 있고 부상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예전에는 다시 옆에서 보여드리면 무릎이 발끝을 나가면 안 된다고 해서 뒤로 최대한 앉으라고 했거든요. 근데 최근에는 트렌드가 많이 바뀐 게 무릎이 발끝을 좀 벗어나도 상관이 없습니다. 발끝을 좀 벗어나더라도 힙힌지를 잘 잡아주시면 무릎에 큰 부담 없이 운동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스쿼트는 마찬가지로 복압, 코어죠. 코어에 힘을 잘 줘야 됩니다. 아까 푸시업도 마찬가지지만 코어는 상하체의 밸런스를 연결해주는 중요한 기관이기 때문에 모든 운동에 있어서 항상 코어에 힘을 주고 복압을 잡은 상태에서 내려가지고 올라옵니다. 이때 발바닥의 느낌을 잘 생각하시면 좋은데요. 발바닥 앞쪽에 두 개의 점과 발바닥 뒤에 한 개의 점이 있다고 생각, 상상을 하시고 그 점들이 바닥을 지면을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앉았다가 발바닥을 밀며 지면을 밀어서 일어난다는 느낌으로 상상하시면 스쿼트가 훨씬 더 쉬워질 수 있습니다. 자, 팔 동작이 되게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팔을 저같이 이제 익숙한 사람들은 어떻게 두더라도 위치를 잘 잡아서 스쿼트 동작이 나오지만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팔을 앞으로 펴주고 앞뒤 중심을 잡은 상태에서 해주시는 게 좋고요. 여기서 조금 익숙해지면 이렇게 팔을 모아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스쿼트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다음으로 플랭크 동작, 제일 중요한 코어, 코어 동작을 살펴보겠습니다. 플랭크도 마찬가지로 어깨 정도 너비로 손을 벌려주신 다음에 손바닥이 있던 위치에 팔꿈치를 놓고 그대로 코어를 잡아서 쭉 펴주시면 됩니다. 엉덩이가 올라가거나 엉덩이가 처지지 않고 코어에 딱 힘이 들어가는 위치, 즉 등이 평평해지는 위치에서 힘을 주고 버티시면 됩니다. 여러 가지 응용 동작을 할 때도 코어를 잘 잡아주시면 되고, 다리를 들어 올릴 때도 마찬가지로 엉덩이가 처지거나 올라가지 않게 잘 잡아주시면 되고요. 엎드려 뻗쳐에서 플랭크를 하는 동작도 마찬가지로 어깨보다 좀 넓게 벌려주시고, 항상 내가 지지하는 점이 팔꿈치든 손바닥이 되든 이 점이 제 어깨 밑에, 자기 어깨 밑에 위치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어깨 움츠리지 말고 어깨는 귀에서 멀어져요. 자, 이 세 가지가 가장 기본이 되는 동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여러 가지 응용 동작들을 만들어 가면서 내가 맨몸으로 할 수 있는 운동들을 계속 진행을 할 건데요. 어, 제 영상을 보고 운동을 따라 하시기 전에 이렇게 기본적인 세 가지 운동을 잘 익히시고 따라 하시면 부상 방지도 되고 운동 효과도 훨씬 더 보실 수 있습니다. 아직은 좀 어색하고 어려울 수 있지만 자꾸 내 몸에 익게 꾸준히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해주시면 분명히 좋아질 수 있으니까 오늘부터라도 바로 운동을 시작해주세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댓글창에 팔굽혀펴기 할 수 있는 최대 횟수, 그리고 내가 버틸 수 있는 코어 시간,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스쿼트 횟수, 네, 그렇게 해서 세 가지랑 운동 경력, 그리고 나이, 성별, 그리고 대략적인 몸무게만 남겨주시면 제가 적당한 강도의 운동을 세트 수나 반복수를 설정을 해드릴게요. 자, 그래서 일단은 시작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팔굽혀펴기 열 개, 스쿼트 스무 개, 코어 일 분 이렇게 짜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조금씩 운동을 시작하시다 보면 분명히 효과를 보실 수 있고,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나는 팔굽혀펴기를 스무 개씩 매일 하겠어 라고 하시면 스무 개씩 샤워하기 전에만 매일 하셔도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시작하셔서 효과를 보셨으면 좋겠고, 정확한 동작으로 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니까 이 설명을 잘 들으시고 오늘부터라도 당장 팔굽혀펴기 열 개, 그리고 스쿼트 삼십 개, 플랭크 일 분 이렇게 세 가지만 시작을 해보도록 해보세요. 그러면 점점점 몸이 좋아지고 다이어트 효과도 있을 거예요. 처음부터 큰 목표를 가지시면 운동을 시작하기 어려우니까 작은 목표를 시작하셔서 꼭 좋은 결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더더욱 건강하세요. 안녕.